자, 이백팔십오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일 번부터 순서대로 가볼게요. 곡선 위의 점 이 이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합니다. 자, 그럼 이러한 접선의 방정식의 접선의 기울기를 먼저 구할 건데요. 결국 x는 이에서의 미분계수가 접선의 기울기죠. 따라서 나는 얘를 미분을 해서 y prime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. 그럼 기울기라는 건 x에 이를 대입해서 사, 삼, 십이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삼 계산하면 칠이 나옵니다. 자, 이때 이 접선의 방정식은 점 이 이에서 그은 거기 때문에 이 이를 지나야겠죠? 맞습니까? 따라서 우리는 y 마이너스 와이 원 기울기 칠에 x 마이너스 엑스 원, 그럼 계산해서 정리하면 y는 칠 엑스 마이너스 십이 얘가 등장하겠죠. 됐죠? 자, 이 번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곡선 위의 점 마이너스 일 이를 지나고 이 점에서의 접선과 수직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결국 이 문제는 뭐냐면 접선과 수직인 직선의 방정식이 있는데 그 직선의 방정식이 얘를 지나야 된다는 얘기예요. 됩니까? 그럼 얘를 구하기 위해서 우선 기울기를 먼저 구할 건데요. 수직인 직선의 방정식의 기울기를 구하기 위해서 요 점에서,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먼저 구하도록 하겠습니다. 왜? 수직이라고 했기 때문에 기울기의 곱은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이죠. 결국 요놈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면 요 기울기도 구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. 자, 그럼 접선의 기울기는 뭐와 같죠? x는 마이너스 일에서의 미분계수와 같죠. 따라서 y'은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가 되어주고요. 이때 기울기라는 건 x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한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사 계산하면 일이 나오죠. 그럼 수직인 직선의 방정식의 기울기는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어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이 나와줍니다. 될까요? 자, 그럼 기울기 나왔고요. 지나는 한 점 나온 거죠. 돼요? 그럼 또다시 y 마이너스 와이 원 기울기 마이너스 일에 x 마이너스 엑스 원 따라서 정리해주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얘가 등장하네요. 됐죠?